네, 여기는 남양주 청학리에 있는 에코랜드라는 곳인데, 밤에 여기로 오면 개구리가 많이 울어요. 아, 여기 벌써 이렇게 개구리가 알을 깠네요. 예, 여기 지금 개구리들이 계속 짝짓기를 하고 있어요. 네, 여기 보면 확 도망가네. 여기 짝짓기 하는 개구리들. 예, 이게 산개구리일 수도 있고, 예, 이렇게. 조만간 또 많은 개구리들이 알을 까서 아마 여기가 올챙이 천국이 되지 않을까. 근데 비가 오면 다 쓸려 내려갈 텐데. 예, 이 개구리도 크, 짝을 짓네요. 반대인데.
나도 골프장은 모래.
산이 쫙 둘러쳐 있어요. 제가 시간 날 때마다 여기 와서 달리기를 하곤 합니다. 아까 보셨듯이 여기에는 개구리들이 계속 밤에 오면 개구리 소리가 아주 여기도 알을 굉장히 많이 깔았네요. 이거 여기 뭔가 했더니 알이네, 알. 개구리 알이 벌써 이렇게, 예, 엄청 깔았네. <laughs>